엄청. 여러분들 집에서 자제분들 공부 잘하는 아이로 키우고 싶잖아요. 한 살이라도 어릴 때 이 책 읽는 방법, 이걸 아이들한테 좀 꼭 익혀줬으면 좋겠어요. 왜냐하면 처음에 아이들 책 읽는 거 힘들어요. 이 아이들은 쉽고 재밌는 책, 막 해리포터 이런 거 보면은 왜 그런 걸 보니? 고전 명작을 읽어야지. 위대한 개츠비 이런 거. 부모님들 아이들한테 책을 읽어라 읽어라 이렇게만 하시고요. 동화, 전집 이런 거 사주는 거 여기에서 그치신단 말이죠. 이거 말고요. 책을 다 읽은 아이에게 무슨 내용을 읽었는지, 이야기가 어떻게 이해됐는지 이런 것들을 꼭 같이 대화를 나누면서 아이가 자연스럽게 책을 읽은 다음에 자기 생각을 정리할 수 있게, 그래서 생각의 깊이를 더 깊게 하고, 그 다음에 가끔씩 나 혼자 알고 있기가 뭐하니까 자랑도 좀 해야지 하고 글 좀 쓰고. 그러면 우리가 오늘 얘기한 이 습관이 몸에 붙은 아이들은 문단별로 키워드로 요약하고 정리한 키워드를 합쳐서 이해하고 이렇게 하니까 지문 읽는 속도가 엄청 빨라질 거 아닙니까? 따라서 문제에 더 집중할 수 있게 되겠죠. 얘는 공부만 잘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문제 해결 능력을 가져요. 선생님이 갑자기 내일 모레 120쪽 분량의 시험을 낼 거야 이렇게 얘기하면 어떻게 될까요? 아이들 다 멘붕 상태죠. 다들 그런데 평상시에 읽고 키워드 찾아서 요약만 하고 그런 과정을 통해서 내용이 완전히 자기 것이 된 학생들한테는 120쪽에 대한 분량이 그렇게 꼭 많은 분량이 아닐 수 있죠. 공부 잘하는 학생이 되는 첩경이 저는 사실은 책을 읽고 요약하고 그다음에 글을 써보고 말하고 토론하고 이런 것이라고 생각하죠. 고등학교 때 이걸 하려면 너무 늦어요, 사실은. 그래서 제가 한 살이라도 어릴 때 습관을 들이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여러분들께 강조를 하는 것이죠. 사실 근데 부모님들이 이 독서 습관을 먼저 들이시는 게 좋겠어요. 그러면 아이들과 함께 할 수 있지 않습니까? 아이들도 좀 더 신나서 할 수 있으니까 꼭 여러분들이 먼저 나서서 해주시는 것을 권하고요. 자, 그게 여러 가지 상황상 안 돼. 그럴 경우에는 요즘에 독서 토론 프로그램 얼마나 많습니까? 그리고 아이들의 문해력이 문제라면요, 방과후 교육이라든지 교육 프로그램 이런 것들이 한국 사회에 비교적 지금 잘 돼 있단 말이죠. 좋은 프로그램 선택하셔서 도움을 꼭 받아보시는 것, 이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